우리가 보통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면 치과부터 가야 하나 고민하죠. 하지만 약국에서 단돈 3,000원이면 살 수 있는 이것 하나면 집에서도 강력한 치주 세균 관리가 가능합니다. 바로 헥사메딘입니다. 보통 헥사메딘은 치과 수술 후에 입안을 소독하는 용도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걸 단순히 가글로 쓰는 게 아니라 훨씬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치간칫솔을 활용하는 겁니다. 헥사메딘 용액을 작은 종이컵에 조금 따라낸 뒤 치간칫솔을 푹 적셔주세요. 그리고 평소처럼 이와 이 사이를 닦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잇몸 질환을 일으키는 세균들은 대부분 이 사이 깊숙한 곳에 숨어 있는데 헥사메딘을 묻힌 치간칫솔이 그 요새를 직접 타격해 세균을 박멸해줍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일반 칫솔을 사용하는 겁니다. 칫솔모에 헥사메딘을 살짝 적셔서 평소처럼 잇몸 경계선을 따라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일반 치약보다 훨씬 강력하게 치주 세균을 잡아줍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헥사메딘으로 절대 가글은 하지 마세요. 헥사메딘 용액을 입에 넣고 헹궈버리면 우리 입안에 꼭 필요한 유익균까지 전부 죽여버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장기간 가글을 하면 치아가 누렇게 변색되거나 입맛이 변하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부위에만 콕 집어 사용하는 치간 칫솔이나 칫솔질 방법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헥사메딘은 치료 보조제입니다. 잇몸 상태가 안 좋을 때 딱 일주일에서 10일 정도만 집중적으로 사용하시고 그 이후에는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3,000원의 기적, 지금 바로 근처 약국에서 헥사메딘 하나 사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잇몸 건강이 확연히 달라질 겁니다.